네, 안녕하십니까. 수요일 아침 밝았습니다. 지금 팔레트 옆에 쌓여가지고 둘러싸여서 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두부 김치제육, 해자도시락 5,500원 썼습니다. 오늘도 요거 제공해주신 형님께 감사함을 느끼면서, 이거 뭐야 이거? 긁는 게 있네 이거. 자, 어쨌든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볼 텐데, 이게 뭐가 있습니다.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도시락 먹고, 푸코과자 요거 뭐 이벤트가 있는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챙겨보고. 와, 반찬이 너무 좋습니다. 요거는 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, 자, 한번 먹어볼 텐데, 불이 떨어지네. 자, 스팸과 계란 후라이, 그리고 두부, 각종 반찬들. 이 전이, 이 부침개가 맨 처음에 눈에 들어왔는데 너무나 맛있어 보입니다. 반찬으로 부침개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와, 김치제육 끝내주네요. 아, 이거 뭔가 막걸리집, 술집에서 파는 달콤 짭짤한 김치제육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두부김치도 먹어야지. 맛있네요. 자, 이번에는 스팸을 한번 싸가지고, 와, 강력하게 가보겠습니다. 와.
후라이를 반을 나눠서 와, 밥도 찰지고. 네. 일하고 먹는 밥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집에만 있을 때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맛. 아, 이거는 뭘까? 떡갈비인 것 같은데? 네. 오늘 내리는 비가 진짜, 네, 봄비 같습니다. 날도 풀려서 아침에 까대기 일하다가 더워갖고 얇은 겉옷까지 그냥 다 벗었고, 네, 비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, 진짜 봄이 온 것 같고. 아, 2년 전 봄은 제가 정말 불안하고, 예, 뭔가 어려움 속에 처해 있었는데, 예, 정확히 2년이 지난 지금 봄은, 예, 그때와는 또 사뭇 다른, 예, 어떤 확신과, 예, 긍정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2년 전에는 좀 힘들었었는데, 뭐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들었었는데, 네, 근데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그때가 어떻게 보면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이지 않았나. 다시는 오지 않을 제 인생에 있어서 일생일대의 기회가 되지 않았나. 예, 그 어려웠던 순간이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진짜 이런 말을 할 수도 없을 정도로, 예, 여유도 없고 막, 그냥 상황 자체가 쉽지 않았는데, 그때 상황을 직시하고 뭐라도 진짜 해보려고 하고 그냥 하루하루 터벅터벅 걸어 나가면서 이렇게 했는데, 그때 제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됐었는데 그때 그 힘들었던 그 심경, 그냥 나의 일상, 뭐 소외 이런 것들을 유튜브 밥 먹으면서 그냥 편안하게, 그냥, 편안하진 않았지만 그냥 담담하게 얘기하면서 했을 때 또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었고, 예. 그러면서 조금씩 힘을 얻으면서 아, 해보자 하면서 일도 열심히 하고, 공부도 하고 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. 예. 예, 혹시라도 <clears throat> 예, 어려움에 처해 계시거나 뭔가 좀 힘들다, 지금 뭐 사는 것도 힘들고 뭔가 상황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, 예, 결코 좌절하지 마시고, 예, 그 순간을, 예, 즐기지는 못할 수 있을지라도, 예, 그냥 하루하루, 예, 담담하게, 예, 최선을 다해서 살아나가시면은, 예, 훗날 뒤돌아봤을 때 그 순간이 정말 값지고 귀중하고, 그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. 어둠이 있기 때문에, 예, 빛이 있는 것이고, 어두운 면이 있기 때문에 빛났을 때 그 찬란한 빛을 내가 더 느낄 수 있는 것이고, 공기가 없으면 숨을 못 쉬지 않습니까? 그 없는 걸 없을 때 내가 뭐 물속에 들어가거나 뭐 공기가 없는 상황에서 그 숨을 못 쉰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공기가 있을 때 숨 쉬는 게 정말 감사하고 값진 것처럼, 힘들었던 순간이 나의 그런 경험들이 있어야 인생이 더욱 값지고 더 소중하고 삶의 어떤 의미, 가치를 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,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